안녕하세요. 경매 삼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안 바닷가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여름이면 이곳 어촌계에서 만원씩 받고 차박을 허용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화장실과 수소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여름에 많은 분들이 왔다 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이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임야입니다. 이 바닷가도 조망이 되지만 그 옆에 있는 저수지도 조그맣게 조망이 되고 있는데요. 전체 평수는 이천칠백 평으로 굉장히 큰 평수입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오 도에서 십 도로 거의 밭 같은 임야가 되겠는데요. 제일 중요한 도로도 전면으로 잘 접하고 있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입의 그런 임야가 되겠는데요. 자, 그럼 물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성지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의 물건지인데요. 물건지에서 보시면 바로 신두리 해수욕장과 학암포 해수욕장, 그리고 만리포 해수욕장과 어은돌 해수욕장 등 약 십여 개 이상 되는 해수욕장이 근거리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근처에 태안군청과 예, 서산시청도 예, 근거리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이 물건지인데요. 물건지 바로 앞에 사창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수지 옆에는 바다가 넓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물건지에서 사창 저수지 일부분하고 바다 일부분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바다 부분 촬영한 곳이 이곳인데요. 차박이 유명한 곳이 이곳입니다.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차박지 바로 옆에 이 부분 한 사천 평 정도가 평당 삼십오만 원 정도의 매매가 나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물건지는 평당 가격이 칠만 원이 안 되는 굉장히 저렴한 물건이 되겠는데요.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칠백 평 모두를 사용할 수 있는 평평한 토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토지는 크면서 가격 저렴한 가성비 좋은 토지를 찾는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물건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좌측에 가로등 보이는 곳부터 오늘의 물건지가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도로 좌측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도로도 잘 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얗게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요. 이 울타리 우측은 네, 다른 사람의 토지로 보입니다. 그리고 좌측이 오늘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예, 물건지 안쪽으로 임도처럼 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 임도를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에서 보시면 저수지와 바다가 조그맣게 보이긴 하는데요. 예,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좀 더 잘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래 골이 보이는데요. 이 골까지가 아마 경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자세한 경계는 측량을 해봐야지 아는데요. 이 골이 아마 경계로 보입니다.
네, 이곳이 경계로 보입니다. 이 경계 부분까지 굉장히 평탄한, 예, 그런 그 임야인데요. 거의 밭이라고 그렇게 보셔도 예, 될 정도로 굉장히 평탄한 그런 임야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타경 칠백구십구 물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충청남도 태안군 이원면 사창리 산 삼십구 임야 이천칠백 평 토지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팔천칠백사십사만 육천원, 최저가 지금 백 퍼센트, 보증금 십 퍼센트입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시겠습니다. 사창저수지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보존관리지역입니다. 북서향의 완만한 경사를 보이고 있는 임야이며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성이 양호한 임야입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겠습니다. 지금 소유권이 열한 명한테 있는데요. 이 경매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되겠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보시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구천이백 원입니다. 지적도 보시겠습니다. 이곳이 오늘의 물건지인데요. 물건지 앞쪽으로 국유지 도로가 접한 부분이 이곳입니다. 도로 접한 부분은 약 팔십오 미터가 넘는 아주 긴 거리 되겠습니다.